여러분 택시 타실 때 안전벨트 매시나요? 어, 매야죠. 그런데 안 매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뒷좌석에서는 보실까요? 택시예요. 택시가 저 뒤에 술 취했네. 잔다. 저 뒤에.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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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어떻게 된 거예요? 빨간불에. 빨간불에 부드럽게 멈춰야 되는데, 아이고, 그 앞으로 쏠렸네요. 어허. 엄마, 왜 그러세요? 천천히 간 건 아니죠? 천천히 간 건 아니에요. 네. 천천히 가신 건 아니에요. 이거 빨간불이면 미리, 미리 없어. 천천히 해서 저 멈추더라도 저, 저 자고 있는 사람이 앞으로 쏠리게 하면 안 되죠? 예. 블박 잘못 있습니다. 잘못은 있는데 저 정도로 지금 옆에 남성은 앞으로 이렇게 쏠렸고요. 여성은 괜찮은데요. 예, 자고 있으니까 이제 푹 된 거죠. 깨 있을 때는 이렇게 중심을 잡은, 어느 정도 잡은 거고요. 가끔가다 여기 앉아 있는 사람은요, 나중에 윤리 박격포처럼 튀겨나가는 경우도 있어요. 가운데 있으면은. 앞에 유리창 깨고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센, 센 충격 받으면. 자, 이분이 올리신 내용은요. 아, 적색 등에 급히 정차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사고입니다. 승객은 안전벨트 착용하지 않았고 술에 취한 상태였습니다. 안전벨트 맸으면은 으, 이러고 마는 거죠. 예. 아, 병원 치료가 필요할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요. 특히 남성 승객의 경우에요. 제가 조금 더 부드럽게 감속해야 되는 건 인정합니다. 이 정도로 입원까지 요구한다면은, 아유, 저는, 아, 진짜 운전을 더 계속하기 힘듭니다. 아, 근데 사 일간 통원 치료했고요. 어? 한방병원에 입원했다고요? 또 여성 승객은 목에 혹이 생겼어. 목에 왜 혹이 생겨? 목이 혹이 생기면 후두암이야, 후두암. 그럼 죽어요. 보험사 직원 또한 이 정도 사고로는 보험 사안이 아니다라는 의견을 밝힐 바 있습니다. 아니, 저걸로 뭐 막 자다가, 자다가 저거 한다면 뭔 아픈 거 못 느껴요. 근데 뭐 얼굴에 붙었는데, 어, 이 정도인데. 자, 이거 보험사에서 잘해야 되겠습니다. 과연 이 사고로 입원, 어디가 아파서 입원한 건지. 저럴 때는 과감하게 저거 채무 부존재 소송 걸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 부드럽게 멈추지 못하면 잘못했는데 그래도 그거 갖고서 아이고, 아이고, 이 정도 갖고. 아침에 저 출근할 때요. 갑자기 팍 멈추더라고요. 해서 보니까 어떤 차가 꼭 끼어든 거예요. 예. 그래서 저, 저 이렇게 하고 스마트폰 보는데, 아이고, 그래서 제가 왜 그랬어? 그러려고 봤더니 <laughs> 어떤 차 대각선 딱 끼어들어 있더라고요. 그럼 이, 이, 이러죠. 이 정도지. 예. 자고 있던 사람 좀 앞으로 좀 더 쏠린 건데 저거 갖고서 어디, 어디가 다쳐서 입원까지 했을까요? 저런 경우는 보험사가 잘 해야 됩니다. 어디 입원했나요? 한방병원 입원? 근데 왜 입원은 또 한방병원에 입원을 그렇게 많이 해?
저럴 때 아, 블박차가 좀 다소 급하게 제동한 잘못이니까 치료는 다 해줍니다라고 하면 그거는 우리 편 아니죠. 이 보험사 어딘가. 이 보험사 직원이 이 정도는 보험 접수사안이 아니다라고 했다는데요. 이 보험사. 아, 현대, 현대, 현대. 아, 여기 있구나. 예. 현대 잘하세요. 이거요. 이 정도는 이거 갖고 치료를 하나요? 좀 이, 이거 갖고 치료를 하나요? 어디 세게 붙인 것도 아닌데? 자, 저기서 예. 뭐 코를 다쳤다 그러면 말이, 말은 되겠지만은 손으로 잡았잖아요. 예. 블박차 보험사가 잘해서 진짜 치료가 필요한지, 입원 치료가 필요한지, 예. 만약에 치료가, 치료가 필요하다 하더라도 한두 번 정도 가서 좀 물리치료 받았다. 그럼 얼마 되겠어요? 그럼 몇 번 안 되잖아요. 그러면 그게 한두 번 치료 받았으면은 얼마 될까요? 한두 번 치료면은, 아, 물리치료 하루에 한, 뭐 한 삼만 원 받나요? 한 오만 원 칩시다. 두 번 받았다. 그리고 위자료 십오만 원이다. 그럼 이십오만 원이잖아요. 그럼 그 내 돈으로 주고 보험 처리 안 하면은 내 할증이 안 돼요. 이게 지금 개인 택시 같은데요. 개인 택시 보험료 할증되면요. 보통 개인 택시는 막 이백만 원씩 냅니다. 일 년에. 이거 하나로 이것 때문에 만약에 사십 퍼센트 할증되면 그럼 죽는 거예요. 그래서 보험사가 치료비 마구 대주면 안 돼요. 치료비를 진짜 꼭 필요한 치료가 필요하다면 그만큼만 대주는 그게 내 편인 보험사죠. 나중에 최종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결과 좀 알려주십시오.